안녕하세요. 달리는 김소장 달김장입니다. 오늘은 부동산 전세계약이나 월세계약이 2년이 이제 만기가 되고 그 다음에 자동 연장이 되었을 때 중개수수료를 누가 부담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보통 실무에서는 이런 경우가 종종 있곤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집주인분이나 세입자분이 중개수수료를 제가 물어야 되나요? 아니면 이건 누가 물어야 되죠? 제가 꼭 내야 되나요? 상대방이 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이렇게 여쭤볼 경우가 많습니다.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중개수수료는 자동 연장이 되었을 경우에 집주인분이 내셔야 합니다. 요거는 법의 이제 판례라든지 아니면 규정된 규정이라든지 이런 건 없습니다. 하지만 국토교통부에서 유권 해석에 따른 그 민원이 올라간 상태에서 전자민원에 대한 답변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을 근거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것은 지금 국토교통부의 전자민원이 올라와 있는 내용을 제가 이 화면에도 지금 여기에 바로 올려놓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 전자민원에 대한 국토교통부의 내용을 보면 기존 전세입자분이 2년 만기가 되고 자동 연장이 된 상태입니다. 어느 정도 일정 기간 거주를 하고 이제 세입자분의 개인적인 사정에 의해서 저는 집을 내놓고 다른 세입자분을 구하고 이사를 나가겠으니 중개수수료는 어떻게 할까요? 했더니 주인분하고 이제 다툼이 아마 있었겠죠. 그래서 이제 주인분은 나는 낼 수가 없으니 알아서 빼서 나가세요 라고 했을 것이고, 세입자분은 제가 왜 냅니까? 저도 못 내겠습니다 라고 해서 결과적으로는 민원이 올라가고 거기에 대한 답변은 집주인분이 내세요 라는 답변입니다. 근데 이제 이렇게만 보면 그 자동 연장이 됐을 때는 세입자분이 이제 내실 게 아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는데, 이 해석만 보면 그럼 집주인분들의 입장에서는 우리만 불이익이 있는 건 아니냐 라고 하시는데, 자동 연장이 되었을 때 또 세입자분이 부담해야 될 경우는 있습니다. 어떤 경우냐면 그 임대차 계약서에 작성할 때 특약사항에 세입자분하고 임대인분이 협의하에 차후 자동 연장이 되었을 때는 세입자분이 집도 내놓고 세입자분도 맞추고 마치게 됐을 때 중개수수료는 기존의 세입자분이 부담하기로 한다 라는 특약 특정 약정이 들어가 있으면 그거는 세입자분이 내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자동 연장만으로 해서 중개수수료는 누가 물어야 되는지는 뭐 답은 임대인분이 내시는 거고, 특약에 자동 연장이 되었을 때 중개수수료 부담은 세입자분이 해야 된다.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